할렐루야. 하나님을 의지하자 시리즈가 계속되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네 번째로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 어떤 분류, 어떤 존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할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의지하라고 하지만은 다 의지하는 건 아니에요. 다 믿는 건 아니에요. 다 하나님 신뢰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어도 그 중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면 오늘 네 번째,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라는 한번 생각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주의 이름을 아는 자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9편 10절에 주의 이름을 아는 자 그럽니다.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이게 주의 이름을 아는 자라는 말은 야타라는 말인데, 보다, 그리고 알다, 깨달다, 인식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많은 뜻을 가지고 있죠. 그 하나님을 대면했다는 거죠. 보았다. 그리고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분을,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어떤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거죠. 깨닫다 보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게 되죠. 인정하고 인식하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너무도 잘 아는 자가 주님을 의지하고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는 결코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어떤 그 조건과 또 환경 속에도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 아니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는 것, 즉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이, 인자하심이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스스로 의지하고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가 만났고 또 알고 깨닫고 인식하면은 내가 어떤 형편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결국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 가지고 있는 조건, 환경 그런 게 사라지면 부모도 자식을 버릴 수도 있고 자식도 부모를 버릴 수도 있고 또 남편도 아내도 또 형제도 또 모든 사람들의 인간의 관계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어떤 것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다 떠나요. 그리고 버려버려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환경, 어떤 처지, 어떤 형편이 있다 할지, 어떤 내가 뭐 돈이 많이 있을 때나 하나도 거지가 됐을 때나 내가 건강할 때나 내가 병들어서 신음할 때나 내가 열심을 내서 주에게 충성할 때나 그렇지 못할 때나 결국 하나님 우리를 어떤 상황의 경우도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우리가 스스로 의지하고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뭐 요즘 충성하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 성경을 몇백 독 뭐 통달하고 기도를 많이 하는 그것도 참 중요해요. 그거 있어야 되니까 그게 본질이니까. 또 봉사를 열심히 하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믿고 의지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결국 나를 버리지 않는 분이라는 거. 근데 성경 그렇게 말하죠. 혹시 너를 난 네 어미가 너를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결코 너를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만한 하나님이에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깊이 인식하고 또 결단한 신앙에 들어가면은 더욱더 하나님을 스스로 의지하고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36편 10절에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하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의를 베푸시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는 그런 생각할 때, 뭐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어려움을 닥치고 또 질병이 중한 질병이 병이 오고 그러면 가끔 그런 생각이 안 듭니까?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계신가? 아니면 하나님 나를 버리셨는가?
그래, 맞아. 나 같은 인간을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계속 사랑할 수 있겠는가? 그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버리고 떠나갔는데 하나님도 날 버리셨겠지. 하나님 날 버리셨기 때문에 이대로 두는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 자비하는 은혜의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형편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것을 확실히 우리가 믿고 신뢰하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잠언서 14장 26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했습니다. 이 말의 뜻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안에서 라는 뜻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안에서 경외함으로 경외함을 통하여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존경하는 것으로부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믿을 마음이 생겨진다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시골 가면 우리 이제 그 돌담을 담을 해놨잖아요. 그렇죠? 이 돌담을 담을 해 두는데 그 돌담 위에 아버지가 저를 높이 세워두고 올라가서 벌벌 떨리잖아요. <laughs> 근데 자꾸 뛰어내려라는 거예요. 아, 아버지 어떻게 뛰어내려? 뛰어내려보다가 죽어. 야, 너 아버지 몰라? 야, 아버지 알죠? 아버지 못 믿어? 아버지 믿죠? 왜 못 믿어요? 그러면서 뛰어내려라 그래요. 아, 그래도 이 다리가 <laughs> 안 떨어지죠. 왜냐하면은 어릴 때에는 이 담장에 올라서 보면 얼마나 담이 높아 보여요. 나이가 먹고는 얼마 안 되는데 어릴 때 얼마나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뛰어내릴 수가 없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그래요. 야, 막내야, 너 아버지 알지? 알죠. 뭘 알아요? 우리 아버지 힘 좋은 거 알아요. 야, 너 아버지 못 믿어? 아버지 믿죠? 왜? 늘 잘못해도 뭐 야단치거나 뭐 때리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말씀을 잘 이렇게 사랑의 아버지를 알아요.
그런데 네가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 믿으면은 아버지가 뛰어내려 할 때에 아버지 가만히 있겠니? 아, 뛰어내려봐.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그냥 누구에게요? 몸을 아버지에게, 밑에 아버지가 서 있는 아버지에게 그냥 던져버리잖아요. 맡겨버려요. 그러나 아버지는 이 벌써 내가 떨어지기 전에 받을 준비가 다 돼 있어요. 그리고 덜썩 안으면서, 야, 봐. 괜찮지? 야, 내 아빠를 못 믿어. 아버지를 못 믿어. 그러면서 웃으면서 아버지를 믿으면은 이렇게 아버지를 신뢰하고 믿는다 하면은 아버지를 의지해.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올리면서 담요 올리면서 한 번 더 해볼 거야? 아, 그때는 뭐가 신기해요? 아, 우리 아버지를 제가 진짜 믿잖아요. 신뢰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야, 뛰어내려. 서슴없이 그냥 뛰어내리죠. 근데 아버지는 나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갖다 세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장성해서 크잖아요. 그럴 때도 올려놓으면서 뛰어내려보라 그래요. 저는 어렸을 때는 왜 뛰어내려보라 하는 걸 몰랐습니다. 물론 아버지가 장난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장성해 보니까 아버지가 저에게 어릴 때부터 뭐라 그러죠? 담력을 훈련시키는 거죠. 이제 나이가 먹고 나이가 좀 들어보니까 담장에서 뛰어내리는 건 뭐 <laughs> 아무것도 아니죠. 담장 뛰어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죠. 그때서 뭐 너무 시키라는 건 아니었는데 하여튼 그렇게 아버지를 존경하고 의지하고 믿고 뛰어내리니까 아버지가 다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시편에 40편 3절에 그런 말을 합니다. 새 노래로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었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더라. 56편 3절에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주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려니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참 멋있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 참 멋있잖아요. 뭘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그런 깊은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외로운 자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여기서 외롭다라고 하면 야톰이라고 하는 야톰, 아톰이 아니고 야톰.
지금 말하는 아버지가 없는 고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성경의 아버지 주님께 말씀하기로 나는 고아와 과부를 사랑한다 라고 했습니다. 아무나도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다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에 지금이나 외롭고 고독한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해요. 저도 제가 사업에 실패하고 아마 알거지가 돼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은 제가 강원도 도망가서 가족들하고 가지고 있는 돈이라 해봐야 돈 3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과당에 대해서 어디 가족들 데리고 들어갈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방을 하나 구해야 되는데 방이 없잖아요. 보증금도 없고 돈도 없고. 그래서 길거리에 앉아서 아이들 가족들 앉혀놓고 온 동네 뛰어다닙니다. 혹시 빈 방이 있는지 알고. 그러다가 다니다 뭐 없어서 다시 돌아와서 아이들 이렇게 데려왔는데, 그때 어떤 지나가는 아주머니가 지금도 뭐 강원도 묵호에 살아 계시는데, 왜 이렇게 이불 보따리, 보면 알죠. 뭐 이불 보따리 하나 놓고 뭐 가족들이 있으니까 왜 이렇게 있냐 묻길래다가 사실 얘기했죠. 방을 얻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방을 얻지 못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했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방을 줄 테니까 예수 믿겠냐 물어요. 그건 뭐 그때는 예수 예자를 모르는 그런 상태잖아요. 우리 집안에 뭐 몇 대 불교 집안이고 뭐 그런 집안. 그리고 유교 사상이 꽉 박혀있는 그런 집안. 그런데 그 아무도 모르는 객지에 가서 뭐 방 준다는 <laughs> 그 말에 그냥 앞뒤 재지 않고 예, 예수 믿겠습니다. 그게 사실 고백이 된 것 같아요. 강원도 가서 뭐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죽음의 경지에 갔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목사가 됐지만은 누가복음 16장 19절 이하에 부자와 나사로가 나오잖아요. 부자는 자책을 싣고 늘 호화롭게 먹고 마시고 그 부잣집의 그 문갑방에는 대문 밖에는 가난한 거지 나사로가 앉아서 강아지들을 친구 삼아 있는데 그들이 그렇게 지내다가 한날 다 세상을 떠났어요.
그 어렵고 힘들고 배고프고 헌데랄 땐 개가 헌데랄 땐 그 나사로는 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 있고, 그 부자는 저 지옥불에 가 있으면서, 그런 거 생각하면 정말 우리 정말 예수님 믿는 거, 하나님 믿는 거 참 감사합시다. 우리가 잘나서 믿는 게 아니에요. 참. 그러니까 그 가난한 나사로가 하나님을 의지한 것처럼, 뭔가 우리가 다 편하고 건강하고 뭐 잘 나갈 때 귀여운 사람 별로 없더라고. 다 부서져 깨지고 병들고, 어려움 당할 때 그때 예수를 믿게 되더라고요. 잠언 11장 16절에 가상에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범람하는 것보다 낫다. 그래요. 천만금을 가진 것보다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더 큰 복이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받은 자잖아요. 늘 감사합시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자기를 의지하지 않는 자. 옛날에 과거에 저도 누가 그런 얘기하면 내 주먹을 믿으라 하겠죠. 나를 믿으니 누가 날, 여러분, 나 자신 나를 못 믿는데 또 오늘 많은 사람들 자기를 의지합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 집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뭐 우리 나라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고 내가 아니면 누가 아이고, 그 자기를 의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 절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시편 44편 6절 7절에 인생들은 자기의 활과 칼을 의지한다. 그렇죠? 그런데 활을 의지하고 재물과 풍부함을 의지하면서 또 지식이 많은 것을 의지하고 자기가 가진 소유를 의지합니다. 근데 시편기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하리다. 내 칼도 나를 구원치 못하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시다. 참 멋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편기자 사랑하신 것 같습니다. 나는 내 활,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물맷돌 잘 들립니까? 내 활을 의지하지 않고 내 칼도 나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의 앞에서 나를 구원해 줄 것이다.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통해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 수치를 당하지 않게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겁니다. 여러분, 중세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있었잖아요. 이 같은 하나님을 경외했지만은 전적으로 하나님 신뢰하고 의지한 남유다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들을 승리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한 교회에 우리가 뭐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난 우리가 뭐 그래요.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요. 저도 여기 와서 정말 성도 한 명도 없죠. 막막해요. 그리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자마자 터졌죠. 또 요즘 또 더 강화가 돼가지고 뭐 그나마 하던 그 성회도 못하죠. 뭐 나갈 거는 뻔하게 있죠. 아, 정말 암담하잖아요. 그때마다 아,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야지 하면서도 내 방법이 나오고 내가 수단이 나오지요. 하나님 그러면 기뻐하지 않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인간이 그렇게 가요. 그때마다 참 내 자신에게 야, 너 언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래? 네가 얼마나 네가 가진 것 갖고 힘을 네가 내 힘으로 할 수 있겠느냐? 예, 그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처럼 내 활을 의지하지 말고 또 내 칼과 창을 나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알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고 살아가면 우리 대적을 물리치시고 또 나가서 우리가 이 세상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게끔 반드시 할 겁니다. 반드시 수치 당하지 않을 겁니다. 예, 왜? 우리가 줄 것 주고 뭐 그냥 하나님 그렇게 할지 믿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날 때부터 의지하기로 바뀌어진 자가 의지한다 했습니다. 시편 22편 9절 10절에 다윗이 그렇게 말했어요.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주께서 모태로부터 나를 나오게 하시기 때문이다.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의지하다, 신뢰하다, 희망하다. 그러니까 다윗은 어머니 모태에서 나온 모태에서부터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희망을 걸고 기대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참, 예, 다윗은 그래서 멋진 사람이죠. 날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드신 자가 누구예요? 하나님. 인간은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로마서 뭐랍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걸 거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복음 전하시러 거라사 지방에 갔었을 때 그 군대 귀신 들었던 그 광인 있잖아요. 그 광인 속에서 2천마리라는 돼지가 떠난 다음에 그쪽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 마을에 들어온 것을 싫어해요. 떠나라 그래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우리가 이게 못 태어난 것은 예수님 물론 육신적으로 태어나 그런 말하는 것인데 우리가 세례, 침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 믿고 처음 이제 교회 나오면은 내가 예수님 확신이 오면은 세례 침례를 주잖아요. 그 침례 baptism, 물에 잠겨서 물속에 들어갔다가 올라올 때 그때 보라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제 육신의 모든 건 죽고 물 위에서 올라오면 이제 새로운으로 탄생한 거죠. 우리가 거듭났다는 거죠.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필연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고 또 의지하라는 것이 우리의 의무고 우리의 삶의 본질입니다. 시편 21편 7절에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인자하심으로 요동치 않더라. 다윗 왕이 누굴요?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겁니다. 신뢰했다는 거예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상 저와 여러분들 정말 이 세상을 무엇 하나 의지하고 또 바라보고 믿을 것이 없습니다. 이 나라를요, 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저 미국을 <laughs> 많이 의지하고 그러는데 미국은요, 여러분 결국 어느 나라도 어느 사람도 우리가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을 대상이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고 영원히 의지할 대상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밖에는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을 존재가 이 땅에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하나님을 귀한 백성들이요. 정말 작은 우리 한국 교회 또 한국 대한민국 땅 전 세계, 물론 이게 주님 오시기 전에 일어나야 할 많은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기도하면서 주여 옮겨줘 피해 주세요가 아니라 이러한 그 모든 어려움과 환난과 여파 세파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경외하고 이 모든 환경을 여러분 돌파해 나가야 돼요. 피한다고 해서 우리가 되어지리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들어가야만이 되는 거예요. 요단강에 발을 들여놓으니까 갈라지고 여리고성을 말씀에 순종해서 도니까 무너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도 또 대한민국도 세계 역사도 이 모든 역사를 이끌어 완성하시는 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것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자고요. 그 하나님 앞을 믿고 신뢰하고 그 약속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반드시 지금 우리에게 와 있는 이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 오히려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